예컨대 피해자로부터 이전 성적 접촉에 동의가 없었으니 신고하겠다는 말을 듣고 순간 욱해서 동의하고 한 거잖아. 그때 영상도 있어. 마음대로 해봐. 신고해봐. 어떻게 되는지 이렇게 대응하다 강간이나 준강간, 유사강간에 촬영물 이용 협박죄가 붙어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무척 중하게 처벌되는 사건인데도 실제로는 빈번하게 발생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성범죄 사건 전문 아리아법률사무소 임예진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몰카 사건이나 데이트 폭력 사건에서 흔하게 수반되는 촬영물 이용 협박죄 알아볼 텐데요. 최근에는 현역 남자 아이돌과 사귀었던 여성이 성관계 영상으로 협박한 사건이 언론에 보도되기도 했습니다. 그 사건은 A씨가 남자 아이돌과 일 년 넘게 연인관계로 지내다가 헤어지게 되자 사귈 때 촬영했던 성관계 영상으로 협박한 사건입니다. A씨는 우리 사진 동영상 다 올리겠다. 아이돌 그만둬라. 갈 길 이제 군대뿐이겠다. 이런 메시지와 성관계 영상을 피해자에게 보냈습니다. 법원은 유죄 판결을 선고했고 성관계 영상을 이용해 피해자 앞길을 막겠다고 협박한 것이기 때문에 죄질이 무겁다고 판단했습니다. 촬영물 이용 협박죄는 성폭력 처벌법에 있고 일 년 이상 징역으로 되어 있습니다. 벌금형 없이 오직 징역형만 되어 있는데요. 단순히 어떻게 해버리겠다, 겁주는 협박이 아니라 개인 간의 아주 내밀한 성적인 촬영물을 도구로 이용해서 협박하는 것이라 형이 무겁습니다. 촬영물 이용 협박죄로 수사나 재판받는 중에 자주 문의하시는 부분들 살펴보면, 먼저 촬영물이 이미 삭제돼서 지금은 없는데도 촬영물 이용 협박죄가 되나요? 이렇게 물어보시는데요. 협박할 때 이미 촬영물이 삭제돼서 없더라도 피해자가 삭제 사실을 모르는 상태고 촬영물이 유포될 수도 있다는 가능성을 느꼈다면 촬영물 이용 협박죄가 됩니다. 두 번째, 촬영물을 직접 보여주지 않았는데도 처벌되나요? 피해자에게 직접 촬영물을 보여주지 않아도 처벌됩니다. 촬영물이 있다고 언급하면서 내가 유포할 수도 있다, 이렇게만 해도 촬영물 이용 협박죄가 됩니다. 세 번째, 동의하고 촬영했던 사진이나 영상도 해당되나요? 물론입니다. 찍을 때 그 당시에는 서로 동의해서 흔쾌히 촬영한 것이라도 나중에 그걸 이용해서 협박하면 촬영물 이용 협박죄가 됩니다. 네 번째, 뿌리겠다, 즉 유포하겠다고 직접 말하지 않았는데도 죄가 되나요? 결론부터 말하자면 죄가 될 수 있습니다. 법원은 유포하겠다, 다 뿌리겠다 라는 명시적인 표현이 없어도 전체적인 대화 맥락이나 상황을 종합해서 피해자가 공포심을 느꼈다면 유죄로 인정합니다. 실제 가해자가 헤어진 연인에게 성관계 영상이 저장된 휴대폰 갤러리 화면을 캡처해 보내면서 너 이 영상 기억나니? 너에게 마지막 기회를 줄게 라는 메시지를 보낸 사건이 있었는데요.
여기서 가해자가 직접적으로 뿌리겠다, 유포하겠다는 말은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동영상을 타인에게 유포할 수도 있다고 암시한 것으로 봤고 유죄로 인정했습니다. 마지막으로 화가 나서 한 말이었고 진심이 아니었습니다. 이렇게 주장하는 케이스도 흔합니다. 그런데 촬영물 이용 협박죄에서 그 주장은 법원에서 받아들여지기 어렵습니다. 반드시 꼭 유포를 하겠다, 뿌려버리겠다, 굳건한 행동 의지가 있을 필요가 없습니다. 피해자에게 영상 말하면 겁먹겠지? 이 정도 인식하면서 하면 촬영물 이용 협박죄로 인정됩니다. 실제 사례에서 가해자가 피해자에게 유포하면 경찰에 꼭 신고해 라고 메시지를 보내고 반복적으로 유포를 암시하는 메시지를 보낸 사건이 있었는데요. 가해자는 그냥 홧김에 한 소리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법원은 메시지 내용, 횟수, 앞뒤 맥락을 볼 때 단순한 분노 표시가 아니라고 했고 촬영물 이용 협박죄 유죄 판결을 선고했습니다. 촬영물은 영상만 해당하느냐? 그것은 아닙니다. 성적인 동영상, 나체 사진, 속옷만 입은 사진, 은밀한 신체 부위가 드러난 사진이 모두 포함됩니다. 또 꼭 전화로 협박하는 것만 해당하는 게 아니고 카카오톡 메시지, 문자 메시지, 이메일, 디엠, 링크 어떤 방법이든 피해자가 알 수 있게 하면 전부 해당합니다. 그런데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정말 아예 애초에 문제되는 영상이 없는 케이스입니다. 있었지만 삭제한 것이 아니라 협박에 이용한 영상이 실제로 존재하지 않는 경우이죠. 촬영물이 실제 존재하는 것이냐, 바로 이 부분이 실무상 촬영물 이용 협박죄에서 무죄 주장을 다투는 하이라이트입니다. 결론적으로 협박에 이용한 촬영물이 실제로 존재하지 않았다면 촬영물 이용 협박죄는 안 됩니다. 실제 사건에서 가해자가 피해자에게 성적인 영상을 유포하겠다고 협박했지만 실제로는 없는 영상이었던 사건이 있었습니다. 마치 부적절한 영상이 있는 것처럼 거짓말한 건데요. 무죄가 났습니다. 여기서 그럼 그 촬영물이 존재하는 것인지 아닌지는 뭘로 판단할까요? 바로 포렌식입니다. 앞서 무죄난 사건은 가해자 휴대폰을 포렌식했는데 관련되는 영상이 전혀 나오지 않았습니다. 이 촬영물 이용 협박죄는 성적 접촉이 문제되었을 때 법적으로 문제되는 그 초기 단계에서 의도치 않게 휘말리는 경우가 왕왕 있습니다. 예컨대 피해자로부터 이전 성적 접촉에 동의가 없었으니 신고하겠다는 말을 듣고 순간 욱해서 동의하고 한 거잖아. 그때 영상도 있어. 마음대로 해봐. 신고해봐. 어떻게 되는지 이렇게 대응하다 강간이나 준강간, 유사강간에 촬영물 이용 협박죄가 붙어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무척 중하게 처벌되는 사건인데도 실제로는 빈번하게 발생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수사를 받게 되면 먼저 어떤 상황에서 그런 말이나 문자를 보낸 것인지, 실제 촬영물이 있는 것인지, 보할 생각이었던 건지, 피해자와의 관계나 동기는 어떤지 변호사 조력을 받아서 구체적으로 정리해야 합니다. 그리고 증거를 확보해야 합니다. 그런 말이나 문자를 보낸 전후 맥락, 상황이 중요하므로 피해자와의 대화 맥락이나 관계 성격을 알 수 있는 자료가 필요합니다. 변호사 조력을 받아서 검토한 결과 죄가 된다는 의견을 받았다면 감형을 위해 피해자와 합의해야 합니다. 이런 촬영물 이용 협박죄는 실제 유포까지 해버린 경우라면 형이 가중됩니다. 만약 초범이고 피해자와 합의한다면 집행유예 가능성도 있습니다. 물론 성범죄이기 때문에 유죄 판결이 선고되면 취업 제한이나 신상정보 등록 대상이 되는 것은 당연합니다. 마지막으로 촬영물 이용 협박죄로 수사나 재판을 받고 있다면 유의하셔야 할 점들 짚어드리면, 가장 먼저 체크해야 하는 지점은 촬영물이 실제 존재하는지입니다. 만약 피해자에게 언급한 영상이 실제로 존재하는 게 아니라면 디지털 포렌식을 통해 객관적으로 입증해 나가는 게 중요합니다. 다음으로 홧김에 진심 아니었다 라는 주장은 권하지 않습니다. 말의 내용이나 보낸 메시지가 객관적으로 위협적이라면 내 마음은 실제로 그게 아니었다고 해도 그런 주관적인 주장만으로는 혐의를 벗기가 어렵습니다. 그리고 촬영물 이용 협박이 아니더라도 다른 걸로 처벌받을 수 있다는 것도 대비하고 있어야 합니다. 촬영물 이용 협박죄 무죄가 나더라도 협박한 게 맞으면 일반 협박죄나 강요죄로 처벌받을 수 있습니다. 오늘 촬영물 이용 협박죄 알아봤는데요. 형이 중하고 정교한 법리적 문제들도 실무상 예민하게 다루어지는 사건입니다. 반드시 사건 초기부터 변호사 조력을 받아서 대응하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다음에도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